인공지능 기술은 제조 현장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AI 기반 모형을 만들고 기존의 IT와 자동화 시스템과 연동함으로써 제조기업이 가지고 있는 설비의 가동성과 품질 저하 등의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조기업은 계획 대비 실적을 관리하는 제조 실행 시스템, 설비 자동 집계 단계에서 AI 시스템을 통해 설비의 상태를 실시간 진단하고 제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고도화할 수 있습니다. AI 분석 모형을 만들어가는 과정은 설비, 제조 실행 시스템의 많은 데이터 중 의미 있는 데이터 요인을 추출, 변환하고 전처리한 후 AI 모형 생성을 통해 예측, 추론, 해석, 원인 분석에 대한 결과를 시각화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테스트베드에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공정 분석과 예지보전 두 분야로 구축하였습니다. 최적의 공정 분석 시스템은 설비에 투입된 원부자재, 설비 운전 조건, 전력 데이터와 품질 판정 데이터를 사용하여 최적의 공정 조건을 도출하고 품질을 예측함과 동시에 실시간 기반 공정 이상을 탐지하고 바로 조치함으로써 공정 이탈을 방지하여 생산된 제품의 균일한 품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설비의 예지 보전은 설비의 다양한 센서 데이터와 고장 유형 데이터를 분석하여 설비의 고장 시점 예측, 고장 원인 분석, 고장 이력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설비 고장을 사전에 예측하고 조치함으로써 장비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게 합니다. 설비의 고장은 기존의 설비 예방 보전만으로 설비의 다운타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설비 예지 보전 예측 결과를 예방 보전 시스템과 연동하면 설비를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상의 설비 상태 유지 및 최적의 공정 조건 모니터링 통해 균일한 품질 관리가 가능하여 안정적인 수율 관리 및 불량률 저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